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소드 매주 꼭 해야 되는 것이 생겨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주 조금씩이라도 이제 스펙업을 할 수가 있는데 뭐냐, 새로운 시스템이 나왔죠. 바로 이제 재련이라는 요소가 나왔는데, 요 재련을 하기 위해서는 재련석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재련석은 어디서 얻을 수가 있냐, 바로 요 제작을 통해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얻는 방법은 각각의 이제 주문서로 이제 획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칠십오 장으로 이제 한 개를 만드실 수가 있고, 뭐 기존에 뭐 주문서 많이들 이제 존버해 놓으셨을 텐데, 어, 계속해서 이제 뭐 교환하다 보면 주문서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문서 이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겠죠. 뭐 대표적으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교환서에서 이런 거 이제 꼭 매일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아무튼 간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문서를 통해서 이제 재련석을 얻으실 수가 있고, 그렇게 얻은 재련석을 통해 가지고 스펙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이제 각 무기마다 이제 재련석을 넣어 주실 수가 있어요. 어, 특징이 조금 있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고요. 요 이제 방어구를 할 경우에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방어력이 증가를 하게 되고, 요거 이제 중간에 있는 거는 이제, 어, 저는 이제 옥새 운 좋게 얻어가지고 <laughs> 얻어 걸렸어요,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이제 마지막 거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피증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순서가 뻔히 좀 정해져 있겠죠. 이 게임은 딜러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무기하고 그 다음에 룬을 먼저 이제 재련을 해주고, 이후에 이제 방어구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딜러들을 먼저 룬하고 무기 해준 다음에 이제 탱커가 앞에서 이제 탱을 해줘야 되니까, 어, 탱커들의 이제 장비를 이제 요 이제 아머랑 그 다음에 요 옥새를 해주시는 형태로 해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그런 이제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어, 재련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거냐. 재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재련석을 넣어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확률적으로 단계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뭐 오 단계 올라갈 때도 있고, 아무튼 간에 뭐 일 단계 올라갈 때도 있고, 이제 저는 지금 일 단계 올라다 오 단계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재련석을 주입해가지고 백 단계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 단계까지 만들게 되면은, 어, 무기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가 상승을 해요. 수치상 삼십 퍼센트 증가는 꽤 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이제 재련을 할 때 또 중요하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장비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장비에다가 해줘야 되겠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장비 우선순위가 있는 거고, 그 우선순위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사실 이제 기본적인 옵션은 동일하지만 스페셜 옵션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스페셜 옵션을 조금 봐가지고, 어, 아, 이 장비는 진짜 뭐 최상위템이다. 뭐 예를 들어서 저 붉은 띠의 룬, 요거 옵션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에다가 이제 재련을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또 이제 능력치를 이제 부여를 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능력치를 부여하게 되면은, 어, 스펙업을 이제 소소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주 이제 스펙업을 하실 수가 있고, 제한이 걸려 있죠. 아무튼 간에 이걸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일주일 이제 십 회이기 때문에 해서 총 사십 개거든요. 어, 사십 개면은 하나 정도는 이제, 어, 이제 백 강까지는 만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이제 주요 이제 장비들 이제 재련해가지고 이제 스펙업 하는데 활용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재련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